다음 트리플 비교 박승진 선수의 자유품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1등한 작품이라고 하는데 냉정하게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 자세. 얼굴 맞기. 얼굴 맞기 자세가 좀 이상한데 지금 눈앞에 있어요, 손이. 자, 시작했습니다. 자, 귀 모으고 다음 손 X자 또 눈 가리죠. 앞으로 나가면서 양말 고추 높이 좋습니다. 뒤공중까지 깔끔합니다. 이게 지금 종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눈을 가리는 걸 표현을 했네요. 여기 삭다리삭이 나온 것 같고요. 뛰어차기 높이 좋고요. 지금 동작 굉장히 빨라요. 오케이, 발 바꿔서 앞차기 5단계. 약간 구부정한 자세긴 한데 굉장히 좋아요, 발 표현이. 오케이, 옆돌고 하늘의 옆차기. 이게 음악이 지금 눈을 가리면서 뭔가 이렇게 동작을 하는 걸 표현한 것 같아요. 방금 바위맥이 보셨는데 너무 넓어요. 기본기 연습 좀 해야 됩니다. 다음 900도. 900도 성공. 괜찮게 찼어요. 잘 찼습니다. 근데 요즘 애들은 더 잘 찹니다. 근데 900도 차고 난 뒤에 동작이 태권도 동작 같지가 않아요. 하이퍼. 좋아요. 겨루기 발차기 5단계, 5개 이상, 5개 정도. 자, 마지막 아크로바틱 직전 4단계. 많이 차긴 했는데 몇 개 차는지 잘 모르겠어요. 잘 안 보여요, 발이 잘. 화질 때문인지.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음악이 뭔가 그 컨셉이 눈을 가리고 뭔가를 한다라는 딱 그런 느낌인데 컨셉 좀 잘 잡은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보면은 900도 발차기 차고 나서 여기서 차고 나서 이런 동작 지향해야 됩니다. 이거 제가 샤워할 때나 하는 동작인데 이게 태권도 동작에서 나오네요. 이거 무슨 동작일까 이거? 아무튼 이런 동작 좀 지양하기 바랍니다. 박승진 선수.